만우절을 맞이한 이벤트 진실되지 못한 자가 시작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아데나가 목적인 진실되지 못한 자가 몽환의 섬 전역에 등장하는데요. 진실되지 못한 자는 마을의 상인인 척 친근하게 다가오지만 사실은 용사님들의 아데나를 빼앗기 위해 접근하는 것이니 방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실되지 못한 자를 처치하면 아데나 주머니를 얻을 수 있으며 운이 좋다면 아데나 주머니에서 대량의 아데나를 획득할 수 있으니 못된 진실되지 못한 자를 혼내주고 대량의 아데나 획득 기회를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업데이트를 통해 신규 신화 변신 카드 샤스키가 추가되었습니다. 샤스키는 강력한 치명타 옵션과 스트라이드를 비롯한 강력한 전용 스펠을 갖고 있는데요. 많은 용사님들이 샤스키를 획득하기 위해 신화 변신 카드 합성 및 다시 뽑기에 도전하였습니다. 점검 종료 사 분 만에 군터월드에서 기쁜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군터 사 서버의 악동카페가 전체 월드 최초로 신규 신화 변신 샤스키를 획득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바로 뒤이어 약 삼십 초 차이로 판도라 육 서버의 디커더블유가 샤스키 변신을 획득한 것을 시작으로 각 월드 곳곳에서 신규 신화 변신 샤스키 획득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신규 신화 변신 샤스키가 출시된 당일 무려 사십삼 명의 용사님들이 신화 변신 샤스키 획득에 성공하였으며 그 중에서도 디커더블유와 원령디 두 명의 용사님은 샤스키 변신을 중복으로 두 장 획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신규 월드에서도 샤스키 획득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오렌 사 서버의 풍래가 오렌 월드 최초로 신화 샤스키를 획득하였고 바로 뒤이어 오렌 칠 서버의 제우스의 활이 샤스키를 획득하며 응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안타라스 월드에서도 이 서버의 은탁이 안타라스 월드 최초로 신화 샤스키 변신 보유자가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총 육십일 명의 용사님들이 신규 신화 변신 샤스키 획득에 성공한 것을 확인하였는데요. 도전 끝에 획득에 성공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샤스키 변신을 획득한 용사님들과 함께 더욱 강해진 각 세력들, 과연 앞으로의 전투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정말 기대되네요. 지난 주말 THE LAST THRONE 이벤트 삼 주차가 진행되었습니다. THE LAST THRONE 이벤트 삼 주차에는 각 보스별로 사 점씩 총 이십 점의 포인트가 배점되었는데요. 하지만 지난 일, 이 주차의 모든 보스를 처치하여 획득 포인트 삼십 점을 달성한 데스연합이 우승을 확정지은 상황이었기에 준우승을 차지하여 라스타바드 전설무기 선택상자를 획득하는 연합은 과연 누가 될 것인지 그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THE LAST THRONE 삼 주차, 한국과 일본 동맹 세력은 금찍연합에게 보스 처치 권한을 양보한 모습이었는데요. 마수군왕 바랑카, 암살군왕 슬레이브와 망령 크리퍼스까지 총 세 개의 보스를 금찍연합이 처치하며 총 십이 포인트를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등장한 명법군왕 헬바인은 캔나우엘의 몬스터스 연합이 처치하였고, 마지막으로 등장한 마령군왕 라이아는 다시 데스연합이 토벌하며 지난 삼 주간 진행된 THE LAST THRONE 이벤트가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최종적으로 데스연합이 삼십사 포인트를 기록하여 우승을 차지하였고, 금찍연합이 십이 포인트를 획득하며 준우승을 차지하게 되었는데요. 금찍연합의 준우승 예측에 성공하신 용사님들이 많으신 만큼 빅토리 상자 지급 혜택을 누리는 용사님들도 정말 많겠네요. 아레나 전장 라스타바드에서 펼쳐진 THE LAST THRONE 이벤트. 우승을 차지하여 최초 신화무기를 획득하게 된 데스연합과 준우승을 차지한 금찍연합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만우절 이벤트와 신규 신화변신 획득 소식, 그리고 THE LAST THRONE 이벤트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도 다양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